쳐내기만 할게, 쳐내기만. 아, 형 키리코로 들고 오면서 그 백까지 먹으면 너무한 거 아니야?
아 헤드인데 아. 와 헤드 진짜 안 죽는 게 슬프네.
키리만, 키리만. 와, 얘네 진짜 숨도 못 쉬는 중 나 하나에.
내가 한 대 써줄게. 어,
이 새끼 드디어 심한을 개안했구나.
하. 상대 트레이서.
트레 때려. 나 맞트레 안 줘. 진짜 나 맞트레 절대 안 줘. 제우스 트레면 제가 이겨요. 얘 저한테 배우네. 얘 킬이랑 같이 오면은 조금 힘들긴 해요.
하나.
어? 왜 힐러가 다 저길 빠져있지?
자리야 우리 쪽으로 밀었는데
조심. 저 캐서디랑 트레이서 다 보고 있거든요?
자리야 딱필인데
하나 잡았다.
노리골트레.
트레원 트레원 트레 트레 피탈 트레 피탈
아, 에임이 오늘 그냥 개벌어지네 오늘 에임이. 어? 헤드 한 방?
트레 트레
들어올 때 클럭 눌러야겠다 이거.
마트레다. 됐다. 이거 어떡하면 좋지?
아나야 어딨니? 오케이. 아나야? 오케이.
힐러가 둘.
아 목표 완전 진노스케 이하였는데 이게 일부러 던진 건가? 네온침이가.
얘 그랜드마스터 직원했다가 일 레벨 사 레벨 그런가?
어 걔네 다 어 캐서디도 어 같이. 신기하네.
그냥 서로 전파 그 전 그거 생긴 거 아니야?
어.
아 근데 이거 한번 한번 걸수 있어.
오.
피 납치해주면 되네. 사이 다. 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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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나 뭐야? 뭐 왜 이렇게 아파?
어, 나 이거 왜 못 잡았지? 잠깐만. 캐서디언. 어, 나이스. 아, 피지컬이 너무 안 좋네.
어, 우리 지하철 막 나쁜 짓 당했어 방금. 그랬어 그랬어? 미안, 포인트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이 개꿀잼 상황은 나 진짜 나 혼 안돼 안돼.
도와줄게.
때려 때려봐 때려 때려 때려.
아, 까비.
근데 이거 트래킬이라 좀
어.
잡고 할 거면은 우리가 윈스턴을 빼야 돼. 그죠?
아유, 아이.